자, 오늘 가져온 게임은 타이니 글레이드라는 힐링 게임입니다. 힐링게임. 잔잔하게 할만한 힐링 게임을 이번에 한번 가져와 봤어요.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건축하는 게임인데, 보통 건축 같은 거 하게 되면은 이것저것 오브젝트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 오브젝트들이 되게 아기자기하고, 그리고 건축 만드는 데 있어서 퀄리티가 꽤 괜찮아 보였어요. 뭐 나도 자세한 거 좀 해봐야지 알겠는데, 일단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건축하는 거 좋아하면 잔잔하게 하기 좋을 것 같아. 그럼 시작해 봅시다. 환영합니다. 타이니 글레이드는 독특한 성과 포근한 오두막, 낭만적인 폐허를 그리는 작은 디오라마 제작 게임이에요. 관리도 전투도 목표도 필요 없어요. 느긋하게 자리에 앉아 잊힌 숲을 사랑스러운 디오라마로 바꿔보세요. 벽을 통과하는 길을 그려보세요. 또 뭘 발견할 수 있을지 알아보세요. 재미있게 즐기시길 바라요. 그래요. 이런 상호작용이 좀 다양하다고 들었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벽을 통과하는 길을 그려보라고 했잖아요. 이거 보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호작용이 됩니다. 이렇게 높일 수가 있고요. 문을 선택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뭐 벽을 만들고 길을 하면 그에 맞는 상호작용으로 문이 튀어나오고, 그 상호작용이 좀 재밌는 게임이라 보시면 돼요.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할 수도 있고 뾰족뾰족하게 할 수도 있고. 오, 이건 뭐죠? 이건 무슨, 야, 카메라, 오, 이거 좋은데? 카메라 줌 기능이 생각보다 잘 되어 있어요. 우와. 야, 이거 좀 고트다. 되게 이쁜데? 마을로 가봅시다. 해서 맵 넘어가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건물이 랜덤으로다가 주어지나 봐. 와. 이것도 여기 집 안에 이거 집을 하나 더 넣어가지고 이렇게 꾸민 것 같다. 아이디어 좋다. 이건 뭐지? 벽으로 막아둔 건가? 여기에다가 이거 지으면 다리 생겼잖아요. 이거를 응용하자. 뭔가 높은 집을 원했어. 여기 하나 쭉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이쪽에 창문처럼 보였으면 한단 말이죠. 나 짜져라! 이게 창문이 안 되고 <laughs> 이게 벗어나지가 않네. <laughs> 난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아예 낮춰버리면은 아까 계단처럼 나왔었죠? 그거를 재현해 보는 겁니다. 오, 문처럼 보여요. 뭐냐, 이거 노린 거냐? 뭐냐? 우와. 문 해결. Good. 이거 원래 창문이잖아. 아니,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와, 이건 아이디어다. 이건 몰랐다. 그리고 이거 설치, 야, 이 클릭을 한번 더 하면은 오브젝트가 바뀌어요. 문에 설치된 오브젝트가. 이거 랜덤으로 바뀌는 것 같아. 아, 이러면 해결이지. 이러면 이렇게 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위에만 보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밑에가 왜 이렇게 부실하지? <laughs> 성 밑에가 어떻게 생겼죠? <laughs> 내려와. 우와! 이거 좋다. 하나 또 발견했다. 만족. 아, 이러면은 여기 이런 데도 깔아보고 싶어지는데. 근데 여기 이것도 결국에는 지금 집 안에다가 집을 넣어서 창문을 깐 거잖아? 그 난이도 쉽지 않은데. 가보자고. 그냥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 오브젝트를 누르고 우클릭을 하면은 이 전체 다 나오거든요. 이걸로다가 내가 이렇게 뺄 수가 있어. 여기 이렇게 문 하나 해주고. 와, 야, 이쁘다. 자, 큼지막하게 이제 또 하나 놔주고. 아, 이런 절벽 활용한 뭔가가 있으면 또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 바로 이렇게 슉. 여기다가 뭔가 화단 같은 거 두고 싶은데, 아, 그런 거 둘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지금의 나에겐 이 정도가 한계긴 해. <laughs> 네, 내 실력으로는 이 이상 꾸미기가 쉽지 않아. 뭔가 수레 같은 것도 있으면 좋겠다. 좀 오브젝트가 다양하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뭐냐? 이거 귀엽네. 창문이 많으면 뭔가 오브젝트가, 제가 창문 자체에 달린 오브젝트들이 많은 건가? 이렇게 새끼를 하나 만들어줘. 안 그래도 좀 잡초가 많아가지고 이거 좀 지워버리고 싶다 생각했는데 그냥 길 까면 되는 거였네. 아니면은 이제 이런 데에다가 하나 깔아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이제 해서 쑥, 쑥, 좋아. 해서 아, 뭔가 이거 잘만 이용하면은 캠프파이어 같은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까는 것도 이상한데. <laughs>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아궁이가 아니라 그냥 외딴집이 돼버리는데? 아, 이쁘다. 이뻐, 이뻐.
<laughs> 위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고요. 밑에서 봤을 때는 보자. 와, 야, 요거, 야, 이 야경, 야, 기가 막힌데? 바로 찰칵. 이렇게 걸어 올라가서, 오케이, 여기도 찰칵. 아, 진짜 이쁜 게임이다. 여기도 찰칵. 이런 작은 집도 하나 구경해주고. 아, 여기도 분위기 좀 많이 다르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곳에 들어와서, 오, 불빛 좀 설치해 놓으니까 그럴싸해. 이게 진짜 건물 안으로 못 들어간다 뿐이지, 나름 좀 그럴싸하네. 아, 이 게임이 이런 카메라 이 처리를 되게 잘했다고 해야 되나? 진짜 필터 처리? 이거 너무 잘했음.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면 이렇게. 아, 이쁘다, 이쁘다. 바깥에서 봤을 때는, 아, 좀 휑하네. <laughs> 이 시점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한 걸까? 이거 되게 장난감 같이 보이지 않아? 미니어처 보는 느낌이야. 이거 시점 좋다. 이것도 또 다른 풍경이네. 이거 내가 클릭한 거에 따라 또 초점 달라지네요. 게임이 카메라를 진짜 잘 구현해놨어. 내가 봤던 게임들 중에서 카메라 구현해놓은 게 제일 잘 구현해놓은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느 정도 완성하니까 그냥 사진밖에 안 찍고 있어. 이래서 사람들이 여행을 가거나 뭔가 멋진 풍경 보면 죄다 그냥 사진만 찍는구나. 오, 야, 요것도 이쁜데? 나 미쳤나봐, 진짜. 그냥 뭐만 하면 다 이쁘대. 아, 타이니 글레이드는 여기까지만 합시다. 아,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그나마 단점이라기보단 아쉬운 점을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동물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브젝트들이 상호작용뿐만이 아니라 오브젝트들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 지금 그거를 창문 하나로밖에 지금 구현을 못하고 있거든, 거의 대부분을. 동물이랑 오브젝트 요거 두 가지에 관해서 좀 더 다양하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네요. 게임 하면서 되게 아쉬운 부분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 그거 두 개만 제외하면. 간만에 힐링하면서 재밌게 잘했다.